안녕하세요. 오늘도 어김없이 찰스님의 리액션의 리액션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. 제가 저번에 영상을 올리고 다음날 아침에 또 shout-out을 해주신 거예요. 완전 뇌절 영상이라고 하시면서 리액션의 리액션의 리액션 영상을 쇼츠로 짧게 찍어서 올려주신 거예요. 너무 신기했고 기분이 좋았어요.
뭐야? 지금 급하게.
근데 동갑인 거 알고 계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우리 친구하자. 여동생이 딸기 산도를 협찬해줬어요. 우와! 14화 리액션을 리액션 해보겠습니다. 은인? 너무 웃기다고 해서 리액션. <gasps> 와, 진짜 은인이시네. 오, 닮았어요! 닮았어요! 진짜 닮았어요! 진짜! 와, 대박. 와, 3,000분씩 광고. 개맛있잖아요. 축하드려요, 진짜. 그럼 여기에 PPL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? PPL을 리액션하면서 PPL을 하는 건가? 볶음밥은 안 먹어봤는데. <laughs> 저런 거 물어봐주는 매너 좋다. <laughs> 그러니까 둘이 좋아하는 감정이 없어 보여. 야야야야 그랬. 그니까 둘이 X한테 미련이 너무 있어. 이런 노하우가. 나도 그 생각했어. 치과의사랑 치위생사. 진짜 저 어리둥절 중이에요. 동진이? 창진이. 난 알았어요. 와, 근데 난 질투라고 생각을 못하고 진짜 예의가 없어서 화가 난 줄 알아. 정말. 와, 배운다. <laughs> 맞아, 만나는 사람마다 안 궁금한데 난 이상형을 처음 겪잖아. 헐, 더콜 디스트 모먼트에서 주원 모자를 선물해 주셨어요. 대박. 아, 나 진짜 모자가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는데. 부럽다. 그니까 사준 옷도 아니잖아요. 그니까 그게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 제일 잘하는 거 아니야? 제일 아는 사람이 그걸 입고 나가? 이건 너무 나는 억지라고 생각했어요. 뭔가 억지 질투? 조금 힘을 빼셔야 돼. <laughs> 아, 웃으면 안 되는데. 근데 저렇게 쓰는 거 은근 편하고 별로 안 무겁고 깝깝하지도 않다. 석영이는 지금 주원이야. 헉! 왜? <laughs> 근데 왜 본인도 엄청 잘 우시면서 <laughs> 친구일 때는 극티가 되시네? 아, 나는 광태 좀 누가 뽑아줬으면 좋겠어요. 나 광태형 되게 귀여운데. 너무 무섭지 않았어요? 맞아. <laughs> 아, 웃겨. 동진 다혜님이 재회를 안 바라는 사람으로서 나 이 타이밍에 휘연님 같이 인 게 좀 나는 나이스 타이밍이었어. 안 맞아, 안 맞아. <laughs> 위클래스요? 아, 근데 저거 광태 우는 거 너무 마음 아프지 않았어요? 왜 이렇게 애기 같아? 형인데? 광태 형은 뭔가 엄청 순수한 사람 같아. 아! 헐, 나 메모 안 했다. 노래 좋다. 어? 저는 찰스엔터님 브이로그도 다 봤고 거의 다 봤고 그 책 추천해 주시는 거? 또 되게 뭔가 감명 깊었어요. 아무튼 유익한 채널 찰스엔터의 리액션 영상 오늘도 마치겠습니다. 안녕.